밍꼬 너가 힘들게 기획하고 촬영한 유튜브 컨텐츠까지 그대로 베끼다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노염치, 대체 언제까지 우릴 힘들게 할 셈이야? 반에 가서 확 따져! 아, 됐어 밍밍아. 이런 걸로 말하는 것도 애매하고 괜히 우리가 가서 이야기하면 노염치 편 드는 애들하고 싸움만 커질 뿐이야. 안녕, 밍꼬야. 오늘은 제가 꿈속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요즘 제가 꿈을 꾸면은 이상하게 영화 같은 꿈을 꾸거든요. 엄청 스토리가 탄탄하고.
안녕, 염치. 오늘은 저의 꿈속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등 간지러울 때 유형! 손 안 닿는 형! 도구 활용형!
등 간지러울 때 유형, 손 안 닿는 형.
오늘은 제가 핀 리뷰를 할 건데요. 제가 이쪽 머리에다가 핀을 이렇게 꼽는 걸 참 좋아해요. 오늘 리뷰할 핀은 짜란! <laughs> 이렇게 아주 색색깔인 하트핀이에요. 자, 해볼까요? 이렇게. 이 핀 어디서 샀어?
너무 잘 어울린다.
짠! 이렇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무난한 블랙 색상의 집업을 샀어요. 자, 이렇게 입으면은 요즘 같은 그런 봄 날씨에 아주 딱인 교복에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이제 더는 못 참아! 노염치 너 자꾸 나 따라하는 이유가 뭐야?
무슨 소리야, 밍꼬야.
너 유튜브 영상 내가 찍으면 바로 다음에 그대로 베껴서 올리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헐, 쟤네 싸우나 봐.
야, 맞네. 내가 밍꼬 거 베끼는 거라 했잖아. 와, 그러고도 크리에이터냐?
뭐야?
진짜요?
뭐야, 그런 거야? 착각하지 마! 그건 내가 편집 속도가 늦어서 업로드가 늦게 된 것뿐이지 너 거 보고 베낀 거 아니거든?
아, 그치? 그래, 박밍꼬. 너가 하는 콘텐츠 그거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니?
그러게, 지가 무슨 단독 개발이라도 한 것 마냥 위대한 척이야. 특허 냈냐?
그것뿐이게 이제 영상으로도 모자라서 내 일상까지 베껴? 내가 사는 핀, 내가 사는 옷, 그냥 내가 하는 모든 건 다 따라하잖아. 벌써 몇 주가...
하나하나 다 말하기도 힘들다. 말 안 해도 누구보다 너가 제일 잘 알겠지. 야, B? O? 그런 거 너가 직접 디자인해서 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시중에 파는 거 그냥 사는 건데 누가 누굴 따라했대.
맞아. 네가 하는 게 한정판도 아니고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건데 박밍꼬 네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유치하다, 유치해. 여기서 멈춰, 노염치.
아, 쟤 뭐야 자꾸. 염치야, 너가 자꾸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 맞아, 한마디 해야 한다고.
아, 이렇게 착해서 원. 안녕, 밍꼬예요. 오늘은 저의 필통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애쓴다. 그렇게 똑같이 따라하면 좋아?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무슨 오해가 있나 본데 난 그런 적 없어.
너는 누군데? 노염치 너라는 사람은 뭐야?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남만 따라하다간 진짜 너를 잃어버릴걸? 아니, 벌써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껍데기만 흉내낸다고 그게 완벽히 너가 되니? 너는 그저 발밑만 쫓는 사람이 될 뿐이야. 그냥 그렇게 아무도 못 되는 거라고.
누가 누굴 따라했다 그래? 헛소리하지 마. 어디다 대고 훈계질이야. 네가 뭔데?
안쓰러워. 불쌍해. 뭐가 그렇게 모자라서 너 자신을 포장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니?
아, 그만! 그만! 그동안 너희 힘들게 한 거 미안하다고. 너희 유튜브에 악플 단 것도, 영상대회 때 영상 훔친 것도, 밍꼬 너가 하는 모든 걸 따라하면서도 아니라고 우긴 것도 다 미안.
얘 왜 이래? 갑자기? 무슨 쿵쿵이야 또?
노염치, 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진짜 그 짓을 너가 혼자 다 한 거라고? 헐, 소름 끼쳐. 우리한테까지 속이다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래, 내가 다 한 거고 내가 다 속인 거야. 어이없으면 이제 너희도 나랑 놀지 마. 어차피 친구로 생각하지도 않았잖아. 뭐? 평소엔 무시하고 경멸하더니 갑자기 외모 바뀌니까 안 그랬던 척 뻔뻔하게 다가왔잖아.
게다가 엄마 가게에 데려가서 매번 맛있는 거 공짜로 주니까 그래서 붙어 있었던 거 아니야? 이득이 있을 때만 붙어 있고 그게 사라지면 언제든 떠날 친구. 내가 모를 줄 알아? 너흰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 와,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그니까 우리한테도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니?
얘들아, 종 쳤어. 다른 반 애들 빨리 반으로 가고 다 자리에 앉아.